안녕하세요. 감성 킹타로입니다. 오늘은 10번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대표 키워드 운명, 그 외 키워드 행운, 윤회, 돌아온다, 새로운 시작, 변화, 순환의 주기, 재점검, 성공, 기회, 기쁨, 유리한 변화, 인연, 반복, 전환점, 대운, 성장하는, 추락하는, 터닝포인트. 카드 설명. 지금의 운이 이 바퀴처럼 계속 움직임을 나타낸다. 고정된 운명은 없고 지금 운이 안 좋은 상황에 이 카드가 나오면 곧 운이 좋아진다는 의미이다. 반대로도 해석해보세요. 구름 사이 한가운데 운명의 수레바퀴가 있다. 바퀴에는 타로, 로타, 또 히브리어 글자들이 적혀 있다. 바퀴 주위에는 스핑크스, 아누비스, 뱀이 있다. 카드 내 모서리에는 구름 속에서 책을 들고 있는 수호신, 천사, 독수리, 황소, 사자가 있다. 카드 특징. 움직이는 에너지. 운이 갑자기 좋아지거나 반대로 갑자기 나빠지기도 한다. 구름, 현재의 불확실함. 뱀, 인간의 욕망, 추락, 변화를 의미한다. 아누비스, 상승의 에너지. 스핑크스는 운명의 균형, 지혜. 수호신들은 공기, 물, 불, 흙을 상징하며 세상이 균형을 가지고 돌아간다는 의미이다. 바퀴의 글자들, 운명, 우주의 질서, 신성한 법칙을 상징한다. 수비학 의미 10번 대변화 새 시작. 상담 내용 상, 중, 하로 표시함. 참고만 해주세요. 1. 연애운 상. 과거 연인이 다시 나타날 수 있다. 갑작스런 연락이 올 수도 있다. 행운의 흐름이 보인다. 만나는 사람과 운명일 수 있다. 만남이 인연이 되고 운명이 된다. 2. 금전운 상. 새로운 기회가 온다. 투자의 운도 들어온다. 금전운이 돌고 돈다. 좋은 일을 하면 좋게 풀리고 안 좋은 일을 하면 안 좋게 풀린다. 3. 직장운 취업운 상. 갑작스런 변화로 승진, 팀 이동, 새로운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직장을 계속 다닌다면 운이 더 좋아진다. 이직도 가능하다. 4. 사업운 상. 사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면 운명일 수 있다. 운명적으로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다. 5. 학업운, 합격운, 상. 예상 못한 방향으로 일이 잘 풀릴 수 있다. 시험에도 운이 따른다. 내가 하고 싶은 공부, 전공 살릴 수 있다. 합격도 잘 된다. 좋은 시기가 있다. 6. 매매운 상. 타이밍이 중요하다. 이 카드는 운의 전환점을 의미해서 매매가 안 좋은 상황에 이 카드가 나오면 곧 좋은 소식이 온다는 의미이다. 조언. 이 카드는 흐름이 바뀐다 의미라서 좋게 바뀔지 나쁘게 바뀔지는 내담자의 말을 충분히 듣고 자세히 물어본 후 최종 리딩을 해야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로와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